저는 이번 도약발차기 지도법의 발표를 맡게 된 장윤환이라고 합니다. 박수가 초라하네요. 도약발차기란 일단 목차입니다. 첫 번째 도약발차기란, 두 번째 도약발차기의 종류, 세 번째 도약발차기 레전드 소개 및 인터뷰 내용, 네 번째 도약발차기 훈련법, 다섯 번째 과제를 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첫 번째로 도약발차기란 인터넷에 쳐도 나오지 않아서 일단 제 마음대로 정의를 한번 내려보았는데, 말 그대로 앞으로 달려나가 도약하여 공중에서 발차기를 보여주는 것이 도약발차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로 도약발차기의 영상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手高击破
도약발차기의 종류로 첫 번째 고공 단타 격파, 두 번째 고공 3단계 격파, 마지막으로 고공 다단계 격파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공 단타 격파는 뛰어 앞차기, 뛰어 앞차기, 그리고 뛰어 돌려차기, 뛰어 옆차기, 뛰어 뒤차기, 뛰어 뒤후려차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3단계 격파는 앞차기 3단계, 돌려차기 3단계, 옆차기 3단계, 가위차기 3단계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공 다단계 격파는 앞차기 5단계, 돌려차기 5단계, 옆차기 5단계, 가위차기 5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요즘에는 돌려차기 5단계가 돌려차고 마지막에 도루도를 차는 게 아닌 정말 돌려차기로 전부 다 차는 그런 발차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도약발차기 레전드 소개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름은 문관용, 경희대학교 태권도학과에 이제 재학 중이었고, 경력은 경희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제34대 단장이고 전 국기원 태권도 대표 시범단이었습니다. 입상 내역은 여기 이렇게 보시는 거와 같이 나와 있는데 입상이 엄청 많습니다. 네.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태권도원 상설공연팀 단원으로 활동 중인 경희대학교 태권도 시범단 문관용입니다. 도약발차기는 발차기 중에서도 가장 매력있는 발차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 시범하는 친구들은 도약발차기보단 다른 화려한 발차기 쪽으로 연습하고 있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도약발차기도 그만큼 충분히 매력있는 발차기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도약발차기 중에서도 돌려차기 3단계가 가장 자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경희대학교 총장기 대회를 준비하면서 도약발차기에 대해 흥미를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대회 특성상 도약 부분 발차기를 더 많이 연습하게 되었고 다른 발차기들보다 더 몸이 잘 따라주었고 좋은 성적 또한 거두었기에 흥미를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도약발차기의 매력은 혼자 힘으로 공중으로 도약하여 많은 양의 송판을 깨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확한 임팩트와 소리가 들릴 때 도약을 차면서 가장 뿌듯함을 느끼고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도약 발차기를 찰 때 1번 발과 2번 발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집중 연습하였습니다. 1번과의 거리를 맞추는 연습, 1번을 걷어올리면서 2번을 끌어올리는 연습, 발차기로는 이 두 가지가 가장 잘 되는 뛰어 옆차기를 연습하였습니다.
두 번째 레전드 소개는 이름 노윤종, 학력 용인대 태권도학과 졸업, 경력 국가대표 시범단 단원, 그리고 지금은 수원시 태권도 시범단 무양입시 시범 입시팀 사범으로 활동 중이신 노윤종 사범님입니다. 입상 내역 보시면 2011년, 13년, 18년, 19년 높이 뛰어 격파 1위를 하셨습니다. 이 경력만 봐도 도약발차기에 얼마나 노력을 쏟아 부으셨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윤종 사부님의 인터뷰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태권도 시범단과 무양이라는 입시팀에서 지도자로 활동하고 있는 노윤종 사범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도약발차기 정의와 종류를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제가 생각하는 어떤 도약 발차기의 정의는 앞으로 달려가는 힘을 수직으로 상승을 시켜서 체공을 만든 후에 단일 표적 또는 여러 개의 표적을 발차기와 주먹으로 격파를 하는 발차기가 되겠고, 종류로는 뛰어 앞차기나 뛰어 옆차기 같은 단일 고공 발차기, 그리고 돌려차기 3단계와 옆차기 3단계, 그리고 가위차기 5단계 같은 다단 고공 격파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도약발차기의 매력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지금 제가 생각하는 어떤 도약 발차기 좀 매력으로는 기술의 완성 단계까지 다른 타 어떤 시범 발차기에 비해서 많은 노력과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되고, 누구나 좀 잘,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발차기긴 하지만 정말 잘 차기는 좀 힘든 발차기 라고 생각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매력적이라 좀 생각이 되고, 어떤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거나 어떤 체조의 측정과 같은 어떤 특수한 도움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오직 스스로의 힘으로 도약을 해서 발차기를 구사한다는 점, 이 또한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도약발차기 중에서 자신이 제일 좋아하고 자신 있어 하는 발차기는 어떤 발차기이신가요?
제가 가장 좀 자신 있게 생각하는 어떤 도약 발차기는 어떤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단일 격파 중에서 뛰어 앞차기라는 발차기를 가장 선호하고 좋아하고 자신 있어 합니다.
도약발차기의 훈련법은 무엇이 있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일단 기본적으로 지면에서 찰 수 있는 어떤 앞차기나 돌려차기, 옆차기와 같은 발차기를 지면에서 잘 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도약 발차기의 어떤 특징인 빠른 어떤 도약을 하기 위해서 단거리 달리기 훈련을 좀 충실하게 좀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3스텝이라고 부르는 어떤 그 도약 발차기 가장 좀 필요한 어떤 그 구성 요소 중에 거리 맞추기와 그 짧은 구간 안에 순발력, 민첩성, 근력 등을 활용한 3스텝의 이해 또는 어떤 적용, 이런 부분 또한 정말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공중동작인데, 공중동작은 처음에 말씀 좀 드렸던 기본 발차기와 좀 연관이 있어서 어떤 기본 발차기가 좀 그래도 좀 깔끔하게 나온다고 하면 어떤 공중동작에서의 발차기 또한 깔끔하게 좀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공중동작에서는 어떤 발차기의 타이밍이나 어떤 높이, 즉 본인의 어떤 세팅을 잘 알고 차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착지 연습인데, 보통은 어떤 발차기에 차는 것들에 관련해서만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연습을 하는데, 어떤 그 착지 동작 또한 신경을 써야지 부상 없이 올바른 발차기를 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어떤 기본 발차기, 단거리 달리기, 3스텝의 이해와 적용, 그리고 공중동작에 또한 공중동작의 적용, 그리고 마지막 착지 동작까지 이렇게 5가지를 충실하게 연습을 해야지 올바른 발차기뿐만 아니라 부상 없이 발차기를 잘 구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범단 아이들을 지도하실 때 어떤 걸 제일 중요시하는지 여쭤보려 합니다.
보통 어떤 운동적인 측면만 좀 강조하기 마련인데, 뭐 저는 운동적인 측면은 당연히 따라와 줘야 되는 어떤 부분인 거라고 좀 생각이 좀 되고요. 그것보다 좀 앞서서 어떤 인성적인 부분이 올바르게 갖춰져야지 어떤 운동적인 어떤 습관이나 운동하는 어떤 자세, 좀 이런 것들이 좀 잘 잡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성, 그리고 뭐 또 하나 말씀드리면 어떤 그 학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동, 이렇게 좀 세 가지를 고루고루 좀 잘 갖추고 있는 어떤 학생들을 양성하고자 하는 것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영상을 보면서 한 번 더 느끼지만 그 영상에서 나온 레전드 두 분의 공통적인 말이 다른 발차기에서는 절대 표현할 수 없는 도약을 해서 공중에서 상체와 하체가 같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면서 발차기를 표현할 수 있는 발차기는 도약 발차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도약 발차기의 훈련법으로 첫 번째 몸풀기, 이제 골반 풀어주기는 이제 제가 골반이 안 좋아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뛰어 옆차기 같은 경우에 밑에 발을 당겨줄 때 고관절의 유연성이 좋지 않으면 이 발이 많이 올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골반을 풀어줌으로써 그나마 유연성을 좀 늘려주는 그런 게 꼭 필요한 것 같고, 무릎 피칭, 저희가 인터벌 뛸 때 맨날 하는 그것을 도장에서는 제자리에서 함으로써 무릎을 최대한 가슴까지 끌어당겨주고 팔을 앞뒤로 세게 치는 그런 걸 몸풀기로 정해봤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자리 도약 발차기인데 이거는 교수님께서 항상 수업 시간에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리에서 발차기를 찰 수 없으면은 자신이 도약을 했을 때 그 발차기를 찰 수 없고 그 장애물을 했을 때도 똑같이 그 발차기를 제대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처음으로는 제자리 양발 뛰어 앞차기, 그 판미트를 보조자 몸 앞에 두고 높이를 계속 올려가면서 앞차기를 차는 동작, 그걸 첫 번째로 정해봤고, 두 번째는 양발 제자리 도약 기본 발차기, 앞차기부터 뒤후리기까지 진행되고, 외발 제자리 도약 기본 발차기는 똑같이 하는데 양발이 아닌 외발로 도약을 하여 기본 발차기를 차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기초를 다졌으니 이제 실제로 도약을 해서 발차기를 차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도약 발차기 단타를 넣어봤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뛰어 앞차기, 뛰어 옆차기, 뛰어 뒤차기, 뛰어 뒤후리기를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도약 발차기 다단계로 돌려차기 3단계부터 5단계, 옆차기 3단계부터 5단계, 가위차기 3단계부터 5단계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이거보다 더 많은 도약 발차기가 있을 텐데 이거를 왜 이것만 적어봤냐면 이거는 다른 학교 총장기에서도 이 발차기만 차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 세 가지만 넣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과제를 하면서 느낀 점은 저희가 평소에 도약 발차기에는 관심이 많았었던 건 맞지만 이렇게 제가 도약 발차기를 인터넷에서 더욱 찾아보고 공부하고 훈련법을 이렇게까지 고민해보고 레전드를 찾아가 인터뷰를 해본 것이 처음이어서 아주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항상 무엇이든지 열심히 해본 자, 경험해본 자가 잘한다고 하시는데 정말 맞는 말 같다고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제가 평소에 도약발차기에 관심이 있다고 생각했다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관심만 있는 상태였던 것 같고, 앞으로 도약발차기에 대해 더욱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애들에게 더욱 쉽게 알려줄 수 있고 누구보다 잘 찰 수 있게 만들 수 있는지 고민해봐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과제를 하면서 귀찮지 않다는 거는 거짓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과제를 하면서 저의 지식을 한 번 더 키워나가고 한 번 더 도약발차기에 대한 고민을 해보고 그걸 찾아보고 하니 이제 내공이 쌓여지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성우야.
그럼 요즘 나오는 발차기 중에 역턴 가위도 있는데 그거는 도약의 포함입니까? 수직의 포함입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역턴이라는 것 자체가 도약을 해서 달려나가기 때문에 저는 도약 발차기라고 생각합니다.